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샬럿이랑 그리고 디트 경기. 자, 요 경기. 야, 일단 4세트 끝나면 얘기해 주세요. 5세트 준비해야 하니까. 오케이? 4세트 끝나면 얘기해줘. 5세트 준비해야 되니까는. 자, 샬럿 디트. 자, 일단은 이제 최근에, 그래, 이 샬럿이 잘 싸우긴 하지만은, 근데 이제 좀 확실히 좀 뒷심이 좀 딸리제. 그리고 이제 디트 같은 경우에도, 그래, 뭐 잘 싸우긴 했다마는, 결국은 또 뭐다? 이 화력에서 시카고한테 밀리면서 결국 또 경기를 내줬죠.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가 솔직히 얘기해서 뭐 샬럿이 이기든 디트가 이기든, 어이? 뭐 누가 이기든 솔직히 얘기해서 누가 이겨도 뭐 그런 게 없어. 그래서 이제 상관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샬럿이 낫냐 디트가 낫냐 했을 때 저는 그래도 샬럿 쪽입니다. 샬럿 쪽. 왜냐면 어쨌든 간에 샬럿도 내일 이제 홈이고, 홈 경기고, 만약에 디트가 홈이었으면 디트 승을 갔을 건데 샬럿이 홈이다 보니까는 뭐 홈에 대한 이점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지금 이 샬럿도 경기력이 또 나쁘지가 않거든. 나쁘지가 않아서 이 원정에서의 디트로이트, 솔직히 얘기해서 뭐 둘 다 내일 뭐 치고받고 할 것 같은데, 요거 샬럿 승 쪽으로 봅시다. 저는 그냥 막 샬럿이 역배 받았는데, 샬럿 역배 볼게요. 샬럿 역배. 오케이. 자, 그리고 이제 토론토랑 미네소타 경기는, 자, 일단은 이게, 그래, 내일 이 토론토가 이 스카티 반즈가 지금 GTD에 걸려 있거든. 근데 이제 이 스카티 반즈가 들어오게 되면은 확실히 이 토론토도, 공수 겸장이 또 들어오다 보니까는 뭐 조금 더, 물론 여전히 약팀이긴 하지만, 조금 더 이전보다는, 그래도 경기력이 나아질 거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지금 이 바레시가 나름 그래도 혼자 좀 고군분투하고 있거든. 하고 있는데 만약에 내일 뭐 스카티 반즈 나온다 이러면은 오히려 나는 이거 토론토에 좀 미네보다, 원정 미네보다는 이 토론토 홈이기도 하고, 프렌에다가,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.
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토론토 홈에서 존나게 달린다고. 존나게 달린다고 했죠. 그래서 내일 뭐 오버도 좀 괜찮은 옵션 같습니다. 그래서 요 경기 토론토 프렌승과 함께, 그리고 일단 오버 볼게. 근데 이제 스카티 나오는 거 보고 나서, 결장자 좀, 그리고 뭐 콜리라든지 디벤첸조라든지 이런 자원들도 뭐야 GTD 걸려있단 말이야. 그래서 얘네들 출전 유무 보고 나서 일단은 가자. 알겠죠? 근데 지금 초안은 지금 제 처음 생각은 토론토 프랜슨과 함께 오버입니다. 오케이? 자, 그리고 이제 세난이랑 유타. 요거 일단 내일 크리스폴 지금 GTD고 내일 또 웬바니는 안 나온다. 안 나오고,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세난이 홈에서 오크를 때려잡았다. 야, 오크를 때려잡은 거는 진짜로 의외긴 하죠. 그래서 이제 이 세난도 홈이라서 좀 뭐랄까 좀 반대로 갈 수 있는 좀 부분들이 좀 떨어져. 어느 팀이든. 근데 이제 내일 또 유타를 만나는데 유타도 내일 이 클락슨이 지금 GTD 걸려 있거든. GTD 걸려 있는데 요거 뭐 클락슨의 출전 유무도 봐야겠지만 크리스폴이 나온다고 확정되면은 이거 세난 승으로 갑시다. 알겠죠? 이 경기는. 그래서 이제 내일 요 경기도 아침에 결장자 좀 보고 나서 그렇게 갑시다. 자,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 올랜도 경기. 자, 일단은 지금 이 레이커스 홈에서 지금 뭐 진심이제. 진심으로 뭐 홈 경기에서만큼은 계속 좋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이제 뭐 나름 이 신인 애들도 뭐 커넥트라든지 이런 신인 자원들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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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성장을 해가고 있는 모습이다. 물론 이제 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. 그리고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, 올랜도가 이제 내일 back-to-back이거든. Back-to-back인데 이 올랜도의 좀 뭐랄까 뭐 작년도 그렇고 이 올랜도의 특성이 뭐냐? Back-to-back 경기에서 굉장히 약하다. 올 시즌도 back-to-back 경기에서 한 번 이기고 다른 경기 졌나? 아무튼 간에 작년부터 해가지고 이 back-to-back 경기 승률이 진짜 거의 뭐 최하위권이거든. 최하위권에다가 게다가 내일은 원정 back-to-back이제. 원정 back-to-back이라서 요거 내일 레이커스 승과 함께 그리고 이제 마연승 쪽으로 요렇게 봅시다. 알겠죠? 그리고 이제 내일 프리미어 1, 2 야구 이거는 내일 아침에 할게요. 배당 뜨는 거 보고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했고.